우리는 사람과 기술을 이어 새로운 미래를 열어갑니다. 우리는 제품과 가치를 이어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오늘과 내일을 연결하는 기업, 우리를 하나로 연결하는 기업, 서로를 이어주는 힘, 우리는 알킨스입니다. 우리는 기술의 진심을 연결합니다. 진심과 이어진 따뜻한 기술은 고객을 향합니다. 한 번 맺은 인연을 잊지 않고 다시 찾아주는 그 고마운 믿음 앞에 첨단 생산 설비와 선진 품질 관리, 그리고 고객을 우선으로 한다는 우리의 진심을 더해 가장 우수하고 완벽한 보답을 전합니다. 우리는 기술의 아이디어를 연결합니다. 생각과 이어진 새로운 기술은 도전을 향합니다. 불확실한 시장에서 속도로 경쟁하여 우리만의 방법으로 우리의 자리를 넓혀나가기 위해 알앤디 경쟁력과 첨단 연구시설, 그리고 다가올 내일을 준비하는 혁신적인 생각을 더해 미래를 성장시키는 동력으로 지속 가능한 변화를 선도합니다. 우리는 기술의 미래를 연결합니다. 미래와 이어진 조화로운 기술은 내일을 향합니다. 내일이 시작이 될 오늘, 당연한 것을 소중히 여기는 겸손함으로 모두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다짐합니다. 지속 가능한 경영과 친환경 제품, 그리고 상상만으로도 미소가 번지는 우리의 미래를 더해 조화로운 공간을 꿈꾸어 봅니다. 우리는 기술의 제품을 연결합니다. 이천일 년 창립 이래 끊임없는 시도와 도전으로 우리의 꿈을 현실로 이어주고 상상을 내일로 연결해주는 우리만의 기술. 고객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사람을 위하는 기술. 세계 시장으로 주도하는 경쟁력을 갖춘 기술. 우수한 인력과 첨단 연구시설에 친환경 기술과 선진 생산 시스템이 더해져 고객이 원하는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가진 진심, 사람이 해낸 생각, 사람이 사는 미래, 사람이 쓰는 제품. 우리의 시작이자 기본, 사람을 향합니다. 한 걸음 더 가까이, 더욱더 단단하게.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기업, 서로를 이어주는 힘. 알킨스.